오백 년 전 고도로 발달한 문명이자 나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한순간에 갑작스럽게 이 나라는 누군가에 의해 손쉽게 무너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백 년 전에 일어난 어마어마한 대재앙으로 알고 있지만 고도로 발달한 나라인 켄리아가 처참하게 무너지는 대재앙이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던 켄리아는 어쩌다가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고 말았을까요? 절대로 알아서는 안 되는 티바트 세계의 진실을 알아버려서 천리에게 무너졌다는 의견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켄리아가 멸망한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영상 제목에서 나왔다시피 나선비경이 켄리아의 멸망의 주요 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뢰에 관해서 나온 내용 중에 하늘의 권위에 의문을 품게 됐고 이로 인해 신의 정원에 오르려고 했다 라는 문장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신의 정원은 바로 셀레스티아를 말하는 것이고 신의 정원에 오르려 시도했다는 의미는 바로 나선비경을 통해서 신의 정원 셀레스티아로 올라가려 한 것이라 추측이 됩니다. 나선비경 설명란을 보시면 셀레스티아로 향하는 사람이 신의 눈 환각 속에서 봤던 하늘로 오르는 계단이 바로 이런 나선형이라고 전해진다. 나선비경에 대해 설명할 때 이러한 문장이 있는 것이 그만큼 나선비경과 셀레스티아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재료에 관해서 나온 내용을 더 살펴보자면 때문에 하늘의 권위에 의문을 품게 됐고 이로 인해 신의 정원에 오르려고 했다. 신의 사랑과 번영 그리고 지혜를 허락받았다 하더라도 하늘의 사도는 이에 분노했다. 때문에 영혼에 대한 의심은 참을 수 없는 것이며 먼지의 땅이 하늘을 시험하는 건 절대 용서받지 못하는 것이었다. 셀레스티아를 가려고 시도한 결과물이 바로 이 나선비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솟아나는 지혜를 누렸고 그 지혜는 번영을 가져왔고 최후의 번영은 자부심과 꿈, 질문이라는 지식을 가져왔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늘의 권위에 의문을 품게 되었고 하늘의 사도는 영혼에 대한 의심은 참을 수 없는 것이었다. 재료에 관 내용을 토대로 해석하자면 켄리아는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지혜, 지식 또한 발달했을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발전은 그들에게 자부심을 느끼기에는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의문점을 풀기 위해 일 층부터 팔 층까지의 세계와 연결된 비경회랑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스카라무슈가 하늘에 떠있는 별은 거짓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 문장 그대로 해석하자면 하늘에 떠있는 모든 것 그리고 하늘 그 자체가 거짓이었으며 자신들의 의문을 풀기 위해 비경회랑을 만들었지만 이윽고 하늘에 가까이 다가가니 거짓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아챈 켄리아는 진실을 찾기 위해 신의 권위와 천리를 위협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진짜 진실이 바로 티바트 땅 아래 지하 또는 어두운 심연에 진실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연활 나선을 만들어 진실에 가까이 다가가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나선비경은 비경회랑과 연어의 나선이라는 구조로 나누어집니다. 일 층에서 팔 층까지는 비경회랑이라 불리며 구 층부터 십이 층까지는 연어의 나선이라 불립니다. 여기서 연어의 나선 십이 층을 클리어하게 되면 최하층에 도달했다는 문장이 나옵니다. 설명문에서도 나와 있듯이 오래전 멸망한 고대 문명이 건설한 거대한 지하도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원신 대기 화면 창에서는 나선비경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하늘로 우뚝 솟은 첨탑, 거꾸로 된 첨탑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층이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보면 마치 탑인 듯한 느낌을 받지만 앞서 설명문에 나왔다시피 지하도시라고 써져 있습니다. 즉 이 나선비경은 지하 아래로 어두운 곳까지 내려가게 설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스카라무슈가 말했듯이 이들이 바라보고 있는 하늘은 거짓이며 켄리아는 진실을 찾기 위해 지하 일 층부터 팔 층까지 비경회랑을 만들었으며 지하 구 층부터는 심연에 들어가게 됨과 동시에 비경회랑에 보던 하늘 높이 떠있던 달이 플레이어 시선 중심으로 가까울 뿐만 아니라 비슷한 높이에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켄리아는 지하 아래에 있을 수 없는 달을 발견하게 되고 연어의 나선은 더욱 가깝고 비슷한 위치에 있는 것을 확인했으며 티바트 세계의 진실이 이곳에 숨어있다는 것과 나선비경의 또 다른 설명을 보면 우주와 미지는 차이가 없다라는 문장에서 알 수 있듯이 이곳은 우주와 비슷한 미지의 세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존재를 찾았으니 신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으며 자신의 손으로 직접 이 거대한 문명을 무너뜨렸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